오늘 알아볼 역사는 소서노에 대해 알아볼 거야.
소,
소서노가 누구냐고? 자, 알려줄게. 해모수의 아들인 해루부의 서손인 우태와 결혼했고 주몽이랑도 결혼했어.
인, 써,
우선 우태와 결혼했을 때 비류와 온조라는 두 아들을 낳았어. 근데 우태는 일찍 죽어버렸어. 그렇게 과부가 된 소서노는 이후에 주몽과 사랑에 빠졌고 주몽이 고구려를 건국하는데 아낌없이 투자하지.
소선, 아,
소서노가 부자였던 이유는 졸본의 큰손 연타발의 딸이었기 때문이야. 무튼 재산을 투자해서 고구려를 건국했고 이제 자신의 아들인 온조와 비류가 고구려를 물려받을 거라고 생각했어.
온,
아니 근데 이게 웬일이람? 주몽은 숨겨둔 아내가 있었고 자식까지 있었지.
고,
예씨부인과 유리라는 녀석.
인데,
주몽은 결국 친자식인 유리에게 왕권을 물려주게 돼.
왕,
빡친 소서노는 주몽에게 위자료를 청구하고 자식들과 함께 고구려를 떠나버리지.
는, 자, 고,
그렇게 남쪽으로 내려가 한강 유역에 좋은 땅을 찾았고 자신의 아들들과 백제를 건국하게 돼.
가, 고,
이렇게 보면 소서노는 고구려와 백제 두 나라를 건국한 주역이라고 볼 수 있어. 남아있는 기록이 별로 없고 뒤죽박죽이지만 그 이유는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아무래도 소서노를 높게 평가하긴 힘들었을 것 같아.
가, 같아.
다음에 소개해줄 인물